늘 지키고 있어도 비켜갈 인연인 걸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알람 설정까지 해줘요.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. 우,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. 연주 잘하는 기타리스트한테 이제 막 오만 원짜리 기타 이렇게 이걸로 쳐달라고 해서 그걸로 듣는 기분이에요.
네. 아.
음. 그 기타만 좀, 네, 기타만 이제 비싼 거 사주면은
아, 비유가 적절하다. 아.
와, 바로 이해된다.
연주가 좋을 텐데 어떤 그 자신이 표현하려는 필을 그 발성 기본기가 좀 못 따라가고 있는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.
예, 예. 네. 아.
그러니까
그러니까 바로 하비의 음악학원에 등록을 해서
역삼역 칠 번 출구 사백 미터 <laughs> 하비 실용음악 학원으로 가실 분은 역삼역 칠 번 출구.
<laughs> 예. <laughs> That's not the shape of my heart.
좀 조금 더 막 이게 뭔가 월세 막 밀리면서 막 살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좀 <laughs> 뉴요커 같은 좀 그런 좀 그런 느낌이 좀 더 났으면 좋겠는데 월세도 되게 꼬박꼬박 잘 내고 있을 것 같고, 예.
그쵸, 그쵸, 그쵸. 약간 네. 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이게 뭔가 이제 뭔가 마틸다의 화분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, 예, 좀 뭐 개나리 나팔꽃 막 이런 게 생각나는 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이거 편집해 주세요. 네.
<laughs> 아니, 너무 좋았는데요, 선생님.
네. <laughs>
While the song is so very, it gives you hope to see the spring. But get a refrain, you only have to believe that.
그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 좀 할 말이 좀 많은 느낌이었는데 그 이제 좀 이제 좀 쉬고 싶은데 귓가에서 이제 여자친구가 오빠 있잖아 좀 이런, 이런 느낌이 좀, 좀 있었는데 오늘은 좀 베이스가 좀 귀에 잘 들어오더라고요.
아. 아, 예, 예.
근데 이게 뚱뚱뚱뚱뚱뚱 이러면서 근데 그거에 비해서 보컬은 너무 그냥 좀 이런 느낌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, 워킹이. 네.
그래서 보컬이 조금 더 여유 있게 옆에서 이렇게 오빠 내가 있잖아 오는 길에 이런 좀 이래서 이제 오빠 내가 있잖아 오는 길에 예, 거, 예, 거의 근데 이제 박자 감각이나 이런 게 이미 너무 훌륭하셔가지고 네, 저는 굉장히 좋게 들었어요.
아. 아. 아, 약간 그런 느낌으로. 어, 이렇게 설명하니까 왜 이해가 되지? 어. 네. 아우, 설명이 기똥차시네요.
아, 근데 제가 이, 말은 이렇게 하지만 다 오늘 오신 분들 다 저보다 잘 부르셔가지고 <laughs> 저도 이게 뒤에 수습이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
저. <laughs> 뒤에 또 이제 또 특별 무대 준비해 오셨잖아요.
아, 준비는 안 했는데 그러니까 하기로 되어 있던 거지 준비를 한 건 아니죠.
<laughs>
<laughs> 네, 준비는 예, 준비는 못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.
예.
<laughs> 네. 죄송한데 잠시만요.
네.
죄송. 기타 한번 쳐보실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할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목 풀었다고 생각하시고.
이게 목을 푸는 노래가 아니라 생명, 생명을 깎아야 되는 노래예요.
<laughs>
이게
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부르면서 피가 점점 깎이는 노래란 말이에요. <laughs> 지금 반피 나갔습니다 지금.
그렇게 사랑이란 좋은 건가 봐. 네 모습 눈이 부셔 눈을 뗄 수 없어. 사랑에 빠져 있는 너의 모습은 사랑에 빠진 내가 이해해야겠지. 마음껏 마음대로 울기라도 했으면 차라리 편했을까. 사랑한단 말이라도 했으면 보내기 쉬웠을까. 너 멀리 있어서 닿지 않아서 나에겐 더욱 아름다운 건가 봐. 돌아서 너를 보며 아직 기다려. 언제나 같은 자리를 지켰던 것처럼 잊으려 잊어보려 노력해봐도 잊을 수 없다는 걸 알아갈 뿐이야. 마음대로 울기라도 했으면 차라리 편했을까. 사랑한단 말이라도 했으면 보내기 쉬웠을까. 넌 멀리 있어서 닿지 않아서 나에겐 더욱 아름다운 건가 봐. 와, 늘 지키고 있어도 비켜갈 인연인 걸. 내 가슴도 멍들고 흐르는 눈물도 또다시 너를 찾아. 다시는 그 사람 놓치지는 마. 너를 웃게 하잖아. 이렇게 나 눈물이 흐를 만큼 너무나 행복한 걸.
아무것도 변한 것은 없잖아. 널 바라볼 수 있잖아. 이렇게 내 눈물이 흐를 만큼 너무나 행복한 걸. 너 멀리 있어서 닿지 않아서 나의 사랑이 영원할 수 있잖아. 네. 아, 중간에 웃겨가지고.